안녕하세요. 요즘 청춘들은 어떤 고민을 할까요? 이곳은 인생답장, 청춘의 사연을 듣고 인생 선배의 마음으로 함께 길을 찾아보는 곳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의 연애나 결혼할 당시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특히 결혼 후에 경제권이나 재테크를 어떻게 지혜롭게 풀어나갔나요? 요즘 청춘들은 어떨까요? 시대가 변한 만큼 청춘의 결혼과 연애의 형태도 변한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청춘의 사연을 들어보니 글쎄요. 시대가 변했다지만 이건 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걸요. 결혼시켜야 할 자녀가 있거나 결혼을 이미 시킨 분들은 집중해서 들어야 할 것 같은 이번 사연. 청춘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남편하고 저는 소개로 만났어요. 둘 다 대기업을 다니고 있어서 조건도 비슷했어요. 저는 처음부터 남편이 합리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연애할 때도 데이트 통장을 만들어서 반씩 돈을 내고 데이트를 했거든요. 그때는 그게 정말 현명하고 똑똑한 방법이라고 믿었어요. 남편은 재테크에 관심도 많아 보였고 엄청 알뜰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남편의 모습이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았고 저희처럼 젊은 세대들한테는 데이트 통장이라는 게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새로운 합리적인 방식의 연애 방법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주변의 얘기나 어른들의 얘기를 들었을 때는 무슨 계모임도 아니고 데이트 통장 같은 걸 쓰냐는 얘기도 있었지만 그때는 그렇게 크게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서로에게 부담 주지 않고 공평하게 비용을 나누는 게 건강한 관계라고 생각했던 거죠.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집도 반씩, 혼수도 반씩 정확하게 나눠서 준비했어요. 결혼 후에도 각자 생활비 통장에 정해진 금액을 넣고 그 돈으로 장도 보고 공과금도 냈어요. 남편은 연애할 때 보였던 모습처럼 정말 꼼꼼한 사람이었거든요. 구매한 내역을 컴퓨터로 전부 정리해서 언제 어디서 얼마를 썼는지 10원 한 장까지도 맞춰보더라고요. 저는 그저 알뜰하고 가계부 정리에 철저한 남편이라고만 생각했어요. 가끔 약간 답답해 보이기도 했지만 뭐 제가 놓치는 부분을 잘 챙기는 꼼꼼한 사람이구나 했죠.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남편이랑 같이 마트에 장을 보러 갔었거든요. 집에 생리대가 떨어져서 카트에 생리대를 담았어요. 그런데 계산대에 가니까 남편이 갑자기 카트에서 생리대를 빼는 거예요. 왜 그래? 제가 물었더니 남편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건 너 혼자 쓰는 거니까 너가 따로 계산해. 그 순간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갑자기 정이 뚝 떨어지는 느낌이랄까요? 저는 당황했지만 따로 계산하면 복잡하니까 이번에는 그냥 같이 계산하자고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화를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생활비 통장에서 왜 네 혼자 쓰는 걸 계산해? 이건 공용이 아니잖아.
목소리가 점점 커지더라고요. 계산대에 계신 마트 아주머니도 놀라서 우리를 쳐다봤어요. 너무 창피하고 당황스러웠어요. 저는 급하게 말했어요. 오늘 내가 개인 카드를 차에 두고 왔어. 뒤에 사람들도 기다리니까 일단 계산하자. 남편은 정색을 하고 결제를 했어요. 그런데 차에 타자마자 바로 이러는 거예요.
당장 생리대 값만큼 생활비 통장에 입금해. 지금 당장.
차 안에서 오는 내내 싸웠어요. 남편은 계속 똑같은 말만 반복했어요.
그럴 거면 공용 돈 쓰는 통장을 왜 만들었어? 너 혼자 쓰는 건데. 너가 내는 게 맞지 않아? 카드 내기 싫어서 일부러 두고 온 거 아니야?
너무 화가 났어요. 저는 소리쳤죠. 인간적으로 우리가 부부인데 넌 내가 생리대 하나 사는 것도 그렇게 아까워? 그런데 남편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더라고요.
장 볼 때는 같이 쓰는 거만 사야지. 왜 네가 쓰는 것도 은근슬쩍 담아?
대화가 아예 안 통하는 기분이었어요. 기분이 너무 더러웠지만 먹고 떨어지라는 심정으로 당장 입금했어요. 띵동. 입금 알람이 울리자 남편이 휴대폰을 확인하더니 100원 하나까지 카운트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는데 정말 정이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집에 돌아와서 한마디도 안 했어요. 장 본 걸 정리하면서도 진짜 꼴도 보기 싫었어요. 그동안은 그냥 알뜰하고 꼼꼼한 사람인가 보다 했는데 이게 맞나 싶었어요. 회의감이 들었어요. 그럼 남편이 나보다 밥도 더 많이 먹는데 이런 건 계산 안 할 건가? 저도 모르게 하나하나 따지게 되더라고요. 나까지 계산적으로 변하는 기분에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그리고 얼마 후 진짜 큰 사건이 터졌어요. 아버지가 갑자기 길에서 쓰러지셨다는 연락을 받았거든요. 머리를 보도블록에 부딪히셨대요. 남편한테도 카톡으로 급하게 연락했어요. 아빠가 다쳐서 병원에 왔다고요. 급하게 응급실로 달려갔어요. 아빠를 살펴보니 다행히 가벼운 뇌진탕이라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몰라요. 그래도 나이가 있으시니까 입원해서 경과를 좀 보자고 하셨어요. 저는 아빠를 병실에 입원시켜드리고 혼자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입원 수속 절차를 다 밟았어요. 병원 의자 한쪽에 잠시 앉았는데 그제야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그때 남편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순간 역시 기댈 곳은 남편밖에 없다는 생각에 눈물이 났어요. 그런데 전화를 받자마자 남편이 한 말은 이거였어요. 왜 생활비 카드로 병원비를 결제했어? 저는 아빠 걱정에 정신이 없어서 제가 무슨 카드를 썼는지도 몰랐어요. 순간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너 지금 생활비 카드 썼다고 나한테 전화한 거야? 장인어른이 다치셨는데 우리 아빠 안부부터 물어야 되는 거 아니야? 병원 복도인 것도 잊고 막 소리를 질렀어요.
그런데 남편이 하는 말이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너희 아빠 병원비는 너가 냈어야지. 왜 생활비 카드로 냈어? 너희 아빠라는 말에 완전 돌아버릴 것 같았어요. 저는 그 카드가 생활비 카드인지도 몰랐어요. 그리고 제가 공동 통장을 쓴 게 잘못이라 할지라도 지금 사람이 다쳤는데 상황이 진정되면 그때 얘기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아빠 병원비라고 해봤자 간단한 처치 비용이라 고작 몇십만 원이었어요. 저도 돈 못 버는 것도 아니에요. 저희 둘 다 대기업 다니고 있잖아요. 몇십만 원이 없어서 안 낸 게 아니라고요. 당연히 저도 시댁에서 수술을 하시거나 하면 도와드릴 생각이었어요. 가족이니까요. 근데 남편이 정색하면서 이러는 거예요. 왜 아버지 수술비를 우리가 내드려야 돼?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지금 그게 중요해? 시부모님이어도 너 이딴 식으로 말할 거야? 그런데 남편은 진지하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나는 내 부모님이 아프시면 내 돈으로 다 해결했을 거야. 너는 무책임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아. 이게 남편이 맞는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서 눈물이 막 났어요. 우리 아빠는 지금 저렇게 다쳐서 누워 계시는데 하나밖에 없는 사위라는 놈이 그딴 소리를 하고 있고 진짜 분노에 치가 떨렸어요. 전화 끊고 확인해보니 제가 보낸 카톡에는 아빠 괜찮으시냐는 말도 없었더라고요. 저희 아빠가 다쳤다는 말에는 아무 반응도 없고 카드 사용 알람이 뜨니까 저한테 전화한 거였어요. 아빠가 좋아하시는 과일이라도 사서 달려오지는 못할 망정 너가 사람이야? 저는 진짜 화가 나서 막 소리쳤어요. 집에 들어가기도 싫고 아빠가 걱정돼서 엄마랑 같이 하루 종일 병실에 있었어요. 저녁쯤 되니까 엄마가 걱정스럽게 집에 안 가봐도 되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남편이 병실에 들어왔어요. 아빠가 좋아하시는 과일을 사들고요. 엄마가 남편을 보고 엄청 반갑게 맞아주시더라고요. 박서방도 놀랐겠다고 괜히 출퇴근하느라 고생하는데 과일까지 가고 병원까지 오느라 고생했다고 그러는데 뭔가 울컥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까 그래도 남편은 남편인가 싶었어요. 엄마가 남편이 사온 과일을 몇 개 싸주시면서 남편도 왔으니 어서 들어가 보라고 하셨어요. 남편이랑 병실을 나오는데 갑자기 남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네가 말한 과일은 생활비 통장으로 샀어. 원래 너희 아버지 드실 거라 너가 사야 되는 건데 미안하기도 해서 내가 그냥 같이 내줄게.
그 순간 진짜 이성이 끊어지는 기분이었어요. 또 생활비 통장. 또 반반. 아빠가 누워 계신데 오는 길에도 누가 내는지를 따지고 앉아 있었다니. 그날 집에 가서 밤새 싸웠던 것 같아요. 남편은 계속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는 표정이었고 저는 너무 절망스럽더라고요.
저는 더 이상 생활비 통장이고 뭐고 지겹다고 듣기도 싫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너도 동의한 거 아니었냐고 버럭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건 부부라고 볼 수 없다. 이건 룸메이트랑 다르게 뭐냐고 지금부터는 이렇게 하고 싶지 않다. 변화를 주자고 말했지만 남편은 싫대요. 이게 맞는 거래요. 그날부터 각방을 쓰기 시작했어요. 아빠 병원비요? 당연히 생활비 통장에 그날 바로 입금했죠. 혼자서 자기 전에 울면서 생각해봤는데 저는 남편 월급도 모르더라고요. 남편도 제 월급을 모르고요. 결혼 시작할 때부터 찬찬히 다시 생각해봤어요. 처음부터 다 남편이 생활비 통장을 하자 어떻게 하자 해서 그렇게 하긴 했는데 월급도 모르는 이 사이가 부부가 맞는 건가요? 룸메이트도 아니고요. 아니, 룸메이트도 이렇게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럴 거면 결혼은 왜 한 건지. 이런 상황에서 바로 제 인생에서 남편이 없다고 남편 인생에서 제 없어진다고 뭐가 달라지나요? 무슨 계모임이나 동아리 운영하나요? 정말 제 인생에 대한 회의가 들기 시작했어요. 이 남자는 그럼 내가 다쳐도 병원비를 어떻게 청구할지 그 생각만 하겠지. 그리고 아기는요? 저희는 아기를 낳을 계획도 있는데 제 몸 상해가면서 제가 아기를 낳는 건데 뭐 돈으로라도 환산해서 줄 건가요? 문득 이 부분에서 갑자기 머리가 띵해지더라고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너 그럼 내가 아기 낳고 들어가는 산후조리비도 설마 반씩 낼 거야? 남편이 대답했어요. 아니, 그건 네가 다 내야지. 저는 정말 믿을 수가 없었어요. 너 진짜 미친 거야? 산후조리비를 반씩 내자고 해도 난 지금 너랑 이혼할 건데 내가 다 내는 건 뭐야? 그랬더니 남편이 태연하게 말하더라고요.
엄마가 내 산후조리를 봐주신다고 하셨어.
시어머니가 산후조리를 봐주신다고요? 저는 깜짝 놀라서 소리쳤어요. 미쳤어? 어머니 연세도 있으시고 난 싫어. 그런데 남편이 하는 말이 진짜 가관이었어요.
그러면 너 좋자고 가는 산후조리원인데 네가 당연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네가 필요해서 가는 건데. 그걸 왜 둘이 같이 내야 돼? 우리 엄마가 봐주면 돈도 안 드는데. 너가 괜히 고집부려서 나가는 불필요한 지출이잖아. 넌 왜 이렇게 합리적인 사고가 안 돼?
그 순간 진짜 남편 머리통을 한 대 치고 싶더라고요. 그럼 왜 나만 희생해서 애를 낳아? 애도 반씩 낳지 왜? 어머님은? 너는 어머니께서 우리한테 희생하는 게 당연한 거야? 요즘 같은 세상에 시어머니한테 산후조리를 받는 게 말이 돼? 남편이 네가 여자로 태어났으니 그건 어쩔 수 없다고 하는데. 그렇게 합리적이고 똑똑한 척 하더니 이건 또 제가 희생하고 감수할 부분인가요?
이건 왜 반반으로 안 하는 거죠? 10달 동안 고생도 저 혼자 하고 애 낳는 것도 저 혼자 고생해서 낳을 텐데 그깟 산후조리비가 뭐라고. 저보다 남편이 밥도 더 먹는데 그럼 생활비도 남편이 더 내고 쌀 휴지 한 장까지 더 내야죠. 저까지 계속 끊임없이 계산을 하게 되더라고요. 제 인간성도 나빠지는 기분이었어요. 너무너무 기분이 더럽고 불쾌해지기 시작했어요. 결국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지금 이혼 절차를 밟고 있는데 변호사분이 요즘 젊은 부부들이 이런 일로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어떤 분은 산후조리비를 남편이 본인 몸 조리니까 본인이 내라고 해서 이혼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미친 거 아닌가요? 완전 제 남편 얘기잖아요. 남자만 그런 게 아니래요. 여자들도 그렇대요. 시댁 수술비에 한 푼도 보태고 싶지 않다고 싫다고 해서 이혼한다는 부부도 봤어요. 근데 그게 남의 일 같지 않더라고요. 제 미래일 것처럼 느껴졌어요. 이러나 저러나 결국 제 미래의 끝은 이혼이었던 거죠. 우리 아빠는 안 그랬단 말이에요. 월급 다 엄마 붙여주고 용돈도 얼마 안 되면서 그 얼마 안 되는 돈으로 가끔 퇴근길에 가족들 먹으라고 빵이며 통닭이며 사오던 아빠 모습이 생각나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렇게 귀하게 부모님이 저 키워주셨는데 저 사람을 믿고 제가 아기를 가질 수 있겠어요? 제가 이혼을 너무 쉽게 생각하나요? 저는 그만할래요. 그놈의 생활비 통장 너무 지긋지긋해요. 평생 어떻게 이렇게 100원까지 계산하면서 살 수 있어요? 그럴 거면 전 그냥 혼자 살겠어요. 저도 돈 벌고 저도 배울 만큼 배웠어요. 저 혼자서도 저 하나 먹여 살릴 수 있어요. 제가 너무 책임감이 없나요? 제 남편이 맞나요? 요즘 부부들 다 이렇게 계산하면서 사나요? 제가 이상한 건지 세상이 이상한 건지, 제가 세상을 따라가지 못하는 건지. 주변에 보면 제 친구들 중에도 서로 월급 공개를 안 하는 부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하다는 생각을 못하고 있었나 봐요. 처음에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생리대까지 못하게 했다는 말에 친구들이 그건 좀 심하다, 말도 안 된다고 같이 화를 내주더라고요. 저 결심했어요. 저 그냥 이혼할 거예요. 이렇게 살 거면 저 그냥 혼자 사는 게 낫겠어요. 응원해주세요.
오늘은 반반 고집이 불러온 청춘의 이혼 사연을 함께 해봤습니다. 인생 선배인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결국 사연의 주인공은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최근 청춘들에게 아내 생리대, 생활비 통장에서 사도 되냐는 질문에 1000명 중 800명은 그렇다라고 답했고 200명은 안 된다고 답했다고 하네요. 대다수의 청춘들은 생활비 통장에서 생리대를 못 사게 하는 남편을 비난했는데 그럴 거면 결혼을 왜 했냐는 의견이 다수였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도 안 된다고 대답한 200명에 동의하시나요? 글쎄요, 참 아무리 세상이 변했다지만 부부간의 정이라는 것조차 없어지는 것 같은 요즘이네요. 지금 이 순간 또 다른 청춘이 같은 문제로 인생의 기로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혜로운 여러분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좋아요로 청춘을 응원해 주시고 같은 고민을 겪었던 분이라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나는 이렇게 했는데 지금 후회된다. 그땐 몰랐지만 지금은 다르게 선택할 것 같다. 여러분의 귀하고 소중한 경험을 모아 또 다른 청춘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인생이 따뜻하길 바랍니다. 인생답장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